태화의 사슬 빼. 두루마리 관리자를 두 개 더. 좋아. 좋아. 주공 템포법사. 자, 해봅니다. 아, 왠지 레니아워님 같은데?
제이나!
안 돼.
그 상대는 발리라.
<laughs>
등 뒤를 조심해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좋아, 좋아. 괜찮아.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 반가워요.
잘 부탁해.
어, 아까 상대패야.
음, 아주 흥미로운 책이군요.
안전 따윈 개나 줘버려!
<laughs> 뭘까? 복도, 무기도적이다. 나도 무기도적 해볼까?
내 책.
내가 직접 조제한 거라고.
와!
잘 부탁해.
아, 뭐 때릴 건데? 오! 오!
놀랍군요.
개쩐다.
음, 아주 흥미로운 책이군요. 내 책.
오륙으로,
저랑 한 곡 주실까요?
바람의 힘을 느껴라.
어, 상대덱?
글쎄요.
아주 훌륭한 작품이야.
내 책.
그거 괜찮은 게 얼릴 수가 있어. 그래서 그렇게까지 안 쳐맞아도 돼.
내가 직접 조제한 거라고.
아, 네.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진리를 깨달으려 끝없는 노력이 필요하다.
네. 야, 명치도 때리네. 이거 개사기네. 야, 이 덱 좋다. 야, 이 덱 좋은 것 같아. 이거, 이게 세서. 드디어 비전감시자 빛을 발하냐?
한 번 찌르면 모두가 죽는다.
침묵 사제에나 넣었던 바로 그 덱. 나도, 나도 좀 봐드릴까? 약간 이거 너무 빨리 죽이면 좀 그렇다, 그치? 나도 좀 봐주자.
누구든 좋으니 덤벼보시죠.
<laughs> 아니, 아까 내니님이 계속 봐주셨어. 킬각인데. 아니, 민성 아니라고.
이건 어떨까?
그지, 이- 이거. 근데 이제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걸 깨달았지. 개사기라서. 주공을 뒤지게 많이 넣어가지고 아주 주공이 아주 많아요.
음,
근데 알, 알 같은 부담감이라기에는 삼 턴 오, 육으로 사 턴부터 계속 때려. 그냥 개미쳤어. 너무 무서워.
그림자 속에서 은밀하게.
아이고, 무서워. 오.
야, 무기도적 개 구진다. 하지 말자. 야, 나의 주공, 주공법사보다 별로잖아. 이랴!